재개발과 재건축을 빠르게 공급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이 공공이 아닌 민간, 민간 정비 사업을 통해서 이렇게 재개발과 재건축을 공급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재개발 투자는 정말 소액으로 재개발 예정지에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어떤 지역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부동산 올인원에서는요, 재개발 마스터 함주원 팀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드디어 얼마 전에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요, 이번 오세훈 신임 서울시장의 당선으로 앞으로의 서울 부동산 시장 어떤 변화가 있을지 전망을 강의 시간에 짚어주신다고 합니다. 이슈 진단 확인해 보시죠.
네, 이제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이제 얼마 전, 이제 지난주죠. 지난주에 이제 끝이 났습니다. 이제 공약 자체에 따라서 서울시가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이제 투자자분들은 이 공약에 맞춰서 어떻게 투자 전략을 세워, 세워야 할지에 따라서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오늘 강의를 통해서 어떤 투자 전략을 세워야 될지 강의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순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서울시장 이제 당선이 됐죠. 오세훈 시장이 당선이 돼서 서울시가 큰 변화를 꿈꾸고 있습니다. 어떤 변화를 꿈꾸고, 있, 꿈꾸고 있는지 첫 번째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로 이제 그 오세훈 서울시장의 이제 부동산 생각이라고 해서 이제 말을 했습니다. 집을 지어야 집값이 잡히죠라고 말을 했는데요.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두 번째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 이런 공약 자체를 알아봤으면은 이제 최상의 입지 조건에 이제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최상의 입지 조건을 갖춘 지역, 이곳을 주목하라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어떤 지역인지 마지막 세 번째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서울시장, 이제 오세훈 시장이 당선이 됐고요. 서울시가 큰 변화를 꿈꾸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보시게 되면은 이제 지난주에 이제 사월 칠일 날 보궐선거가 끝이 났죠. 그 투표율을 보게 되면 육십 퍼센트 조금 안 되는 이제 투표율을 이제 보였다고 하는데, 정말 오세훈 시장 자체가 공공보다는 민간 정비 사업을 추진함에 따라서 투표수가 많이 차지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 임기 자체가 이제 굉장히 짧습니다. 이제 내년 이천이십이 년도 지방선거까지 이제 그 임기를 하게 될 텐데요. 이제 연차로 보시게 되면 일 년 삼 개월, 굉장히 짧은 기간 동안 이제 임기를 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보시게 되면 두 번 더 연임이 가능하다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최대 구 년 이제 임기 자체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시장 자체가 이제 사 년, 이제 남은 일 년 삼 개월, 약 구 년 동안 이제 서울시장 임기를 더 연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대선을 준비할지 다시 연임할지는 이제 미지수라는 점 이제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서울시장을 하고 그 다음에 대선에 나가는 것이 이제 어, 굉장히 유리하게 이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아직은 미지수다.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현재 임기 자체가 굉장히 짧습니다. 임기가 짧기 때문에 이런 이제 공약 자체를 빠르게 추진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도 내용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서울 도심 주택 공급에 이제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재개발과 재건축. 재개발과 재건축을 빠르게 공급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이 공공이 아닌 민간, 민간 정비 사업을 통해서 이렇게 재개발과 재건축을 공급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규제 완화입니다. 한강변 삼십오 층 이제 규제가 돼 있죠. 현재 한강변 삼십오 층으로는 이제 건물을 지을 수가 없다. 이렇게 규제를 해놓고 있는 상황인데 폐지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제 폐지할지는 아직은 알 수는 없지만 일 년 삼 개월 안에 이런 이제 한강변 삼십오 층 규제 자체를 폐지해서 오십 층, 오십 층까지 건물을 지을 수 있게끔 이제 그 완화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강변의 재건축 아파트라든가 아니면 재개발이 가능한 예정지 쪽에 이 지가 상승, 지가 상승은 이제 당연한 결과다 이렇게 앞으로 보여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구역 지정 기준 자체를 완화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육십육 퍼센트, 약 삼분의 이 이상의 노후도가 갖춰져 있어야지 재개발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이제 호수 밀도라든가 이제 과소필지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조건 자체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육십육 퍼센트, 이 노후도 자체가 육십육 퍼센트가 돼야지 구역 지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굉장히 이제 신축이 많으면은 이제 구역 지정을 받을 수가 없는데 지금도 이제 서울 도심에 이런 기준치가 안 돼서 재개발이 진행이 못 되는 곳이 이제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세훈 시장 자체가 이런 노후도, 노후도 기준 자체를 완화하면서 육십 퍼센트에서 뭐 오십칠 퍼센트까지 완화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구역 지정할 수 있는 노후도 자체의 기준치를 낮춘다고 하면 서울 도심에 정말 재개발할 수 있는 지역 자체가 정말 획기적으로 늘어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 안에 지주들, 이제 토지, 토지주죠. 토지주 자체의 수익률 굉장히 좋아지겠고요. 그 다음에 투자자분들, 이제 예정지 쪽으로 투자를 계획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만큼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수익을 볼 수 있는 지역 자체가 굉장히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보시면은 오세훈 서울시장의 부동산 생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서울 도심 자체의 이제 공급 자체를 보면 굉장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정부 자체에서도 이것을 인정을 했고 이사 공급 대책이라든가 여러 공급 대책을 이제 내놓았죠. 하지만 여기서 오세훈 시장 자체로는 공공이 아닌 민간 뭐 정비 사업을 통해서 서울 도심에 주택을 공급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이 여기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제 재개발, 재건축 이제 정상화라고 되어 있죠. 이게 이제 공공이 아닌 민간, 민간 정비 사업을 통해서 이제 십팔 점 오만 가구, 십팔 점 오만 호를 공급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기 전세 업그레이드한 사, 이제 사생주택이라고 해서 이제 칠만 가구, 그 다음에 소규모 정비 사업, 모아주택으로 이제 삼만 가구, 소규모 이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울시 안에 이제 기존에 이제 정비 계획이 잡혀 있던 이제 칠 점 오만 호, 칠 점 오만 호를 공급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다양한 이제 정비 사업을 통해서 이런 도심에 공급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게 공공이 아닌 민간으로, 민간으로 이제 정비 사업을 통해서 공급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세부적으로 보시게 되면 이런 이제 공급 계획 자체들이 스피드, 스피드 이제 주택 공급 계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공이 아닌 민간으로 추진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투자자 최대의 기회가 왔습니다. 바로 재개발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민간 재개발이 가능한 지역에 투자의 전략을 세우신다고 하시면 정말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왜 그러냐? 바로 구역 지정 노후도 기준 자체를 완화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서 말씀을 드렸죠. 육십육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의 노후도가 있어야지 구역 지정이 되지만 이거 이 기준치를 낮추면서 정말 많은 지역에 많은 지역에 이제 그 재개발이 될 수, 될 수 있게끔 이렇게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투자자분들이 많은 지역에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때, 그렇기 때문에 재개발 활성화에 따른 투자자 기회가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파트 재건축 투자는 조금 힘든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가 자체가 너무 높습니다. 정말 이제 지가 자체가 폭등이라고 할 만큼 이제 지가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파트 이제 지가 자체가 평균 십억에서 십일억대의 평균 이제 금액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어 자금적으로, 자금적으로 여력이 있으신 분들이 아니라면 아파트 투자는 조금 힘든 시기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세금적으로도 그렇고요. 그다음에 실거주 요건도 그렇고 많은 부분에서 아파트 투자는 조금 어려운 시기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 반면에, 그 반면에 재개발 투자는 정말 소액으로 재개발 예정지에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정말 이제 노후 밀집 지역의 경우는 이제 노후가, 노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지가도 낮고 그다음에 소액으로 갭 투자로 소액으로 접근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소액으로 재개발이 가능한 지역에 투자의 기회를 잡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지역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최상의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을 주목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두 지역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바로 연신내 역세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연신내 역세권 최고의 교통 호재가 있는 지역입니다. 바로 GTX 지티엑스 이제 A 노선, GTX A 노선이 이제 현재 지금 착공에 들어갔죠. 삼, 사 년 후에 일 년 정도 늦춰진다고 하는데 이제 사, 오 년 안에 이 연신내 역세권 안에 GTX A 노선이 개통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GTX A 노선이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냐? 그게 아닙니다. 이쪽 지역으로는 민간 재개발, 민간 재개발 예정지가 있습니다. 임시긴 하지만 추진위원회가 있습니다. 민간 재개발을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개발 압력 상당히 높고요. 이제 오세훈 시장 자체가 민간 재개발을 활성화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에 GTX A 노선까지 있는 지역입니다. GTX A 노선과 이제 재개발이 만났을 때 나중에 집가 어떻게 될까요? 정말 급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상상을 해보면 아파트가 만들어졌는데 내 집 앞에 GTX A 노선이 다니고 있다. 그러면 집가 정말 많이 이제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여력을 가지고 있는 지역이 바로 연신내 역세권이다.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고 가장 서울 안에서도 이런 개발 압력 높은 곳에 가장 소액으로, 소액으로 일억에서 일억 미만으로 투자가 가능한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이제 광진구 자양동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광진구 자양동 왜 좋을까요? 한강을 끼고 있습니다. 한강을 남향으로 바라볼 수 있는 입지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오세훈 시장 자체가 이제 한강변, 한강변의 삼십오 층 규제를 이제 폐지한다고 말을 했죠. 여기 바로 재개발 예정지입니다. 재개발 예정지. 광진구 자양동 한강변을 끼고 있고 삼십오 층 규제가 완화가 되면서 오십 층 이상, 오십 층 이상으로 건물을 지을 수가 있는 지역입니다. 그만큼 이제 일부 이제 노후 밀집 지역의 경우 정말 이천 세대 이상 나오는 이제 재개발 예정지가 있습니다. 그런 지역에 투자를 하셨을 경우 정말 오십 층 건물의 아파트에 입주하실 수 있는 그런 투자자분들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가능한 얘기고요. 투자의 계획을 세우신다고 하시면 이천이십일 년도 정말 이제 입지가 좋은 곳에 투자의 계획을 세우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두 지역 다 임시긴 하지만 추진위원회가 있습니다. 민간 재개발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 자체가 민간 재개발을 추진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최고 입지 조건 플러스 이제 개발 가능성 상당히 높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투자 포인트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오세훈 시장 자체가 민간 재개발을 활성화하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재개발 예정지, 개발 예정지의 경우 투자 수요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투자자분들 관심을 갖고 이제 재개발 예정지에 관심을 갖고 투자의 계획을 세우셔라. 그만큼 투자를 하셨을 경우는 지가 상승폭에 따른 큰 수익 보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 재개발 예정지의 투자가 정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파트 투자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상당히 어려운 시점입니다. 이제 집가 상승도 너무 높게 되어 있고 여러 규제가 이제 있습니다. 이제 안전진단 자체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재건축 상당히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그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하지만 반대로 재개발 예정지 같은 경우는 정말 소액으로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저평가되어 있고 그다음에 갭 투자하셨을 때는 이제 임대가 상승에 따른 이런 투자금 자체가 소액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개발 가능성, 개발 가능성 굉장히 높죠. 오세훈 시장 자체가 민간 재개발을 활성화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개발 가능성도 상당히 높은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소액으로 투자하셔서 개발이 됐을 때 그러면은 입지가 좋은 곳에 아파트 입주권을 획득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아파트 입주권 자체가 이제 아파트로 변했을 때, 마지막으로 아파트가 변, 아파트로 변했을 때 집가 상승 정말 크게 가져가실 수가 있겠죠. 정말 큰 수익 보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 이천이십일 년도 재개발 황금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 기회에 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자분들 정말 오세훈 시장 자체가 민간 재개발을 이제 활성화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도 재개발 황금기인 만큼 투자 계획 세우셔서 정말 큰 수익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